안녕하세요. 아라찌효 캠핑 아리 아니
아라맘입니다.
와, 오늘은 어디를 가고 있나요?
엄마가 정말 큰 결심을 했어. 장수에 마인크래프트 놀이터가 있다는 거야.
마인크래프트 네모난 세상.
아리랑 라온이가 너무 좋아할 것 같아서 무려 가정 체험 학습을 내고 학교를 땡땡이를 친 다음에 가고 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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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히히.
<laughs> 너무 신나지?
응.
라온이도 어린이집에 먹고 예약이 엄청 힘들더라고. 근데 한 자리가 남아있어서 엄마가 예약을 냉큼했어.
어.
엄청 재밌게 놀다 오자.
응.
그럼 우리 도착해서 만나요. 안녕!
안녕.
우와, 다 왔다.
와.
도착이다. 엄마 관리동 가서 이야기를 하고 와야겠다. 데크 2번. 네. 정지은이요.
808 관리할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다음에
인원이 추가가 되면.
한 분당 10,000원씩 더.
아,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도 저기 가고 싶다.
우리 숙소는 엄마가 예약을 안 했어.
사과를 물고 있어.
맛있겠다, 진짜.
얘는 머리가 없어.
우와, 엄청 귀엽다. 머리가 빨리 하고 갈 거면.
난 지금 힐링 중인데.
아리 보자. 엄마 피는 거 좀 도와줘봐.
나는 다 했는데. 이거 내가 해줘? 이거 한 번에 막 했는데.
라온아, 세비가 힘들어?
코리 이렇게 가보고 있어요?
아마추어 같은 여기로.
해야 되잖아. 근데 이거 할 때 어떻게 하냐면, 됐나? 엄마, 우리 과자 하나 뜯어볼까? 우리가 뜯어서 먹을까?
어쨌든 우리 텐트 다 쳤어.
이 정도면 만족하자.
그래, 이 정도에 만족하자. 이걸 못 박으니까 어쩔 수가 없다. 자리가 너무 좁고 팩을 박을 수가 없는 아스팔트인데다가
그래가지고 오징어를 했지.
오징어 팩을 심었지. 근데 우리 갔다 오자. 빨리. 3시 20분 예약이었는데 늦었어. 안녕, 우리 집. 우리 갔다 올게. 초심플이다. 여기가 놀이터야. 여름에는 여기가 물놀이터래. 마인크래프트다.
아, 여기 이렇게 다이아 곡괭이 하나 있어야 되는데.
톡블럭으로 만든 거 곡괭이 가져올걸.
아, 맞아.
물약이랑. 그치? 아, 아쉽다. 하지만 우리는 여기 너무 더우니까 여기 안에 먼저 들어갈 거야. 미리 예약을 했는데 늦었다고 안 들여보내주는 건 아니겠지? 여기 위에도 깨알 마인크래프트다. 그치?
누리나무.
<laughs> 신발을 벗고. 그렇지.
가자.
와, 신나? <laughs> 떼굴떼굴이다. 뭐 하고 싶어?
나 레고.
그래, 그럼 레고. L 6번?
L6 시티. 맞아. 이렇게 정리는 하고 레고는 다 못했다고 합니다.
양쪽으로 갈라져서 가. 거기 갔어? 라온아, 다치지 않게 조심히 놀아야 돼. 까꿍.
어떻게 올라갔지?
안녕해줘, 라온아.
너 지금 지금. 아, 나 지금?
뛰어갈 거야?
아니. <laughs>
라온이 뛰어가는데? 우와!
배를 벽에 딱 붙여야 돼. 개구리처럼. 그렇지. 그렇지. 다리 딱 올리고. 쭉 밀면서 잡고. 그렇지.
마지막 하나. 야, 잠깐만, 잠깐만, 멈춰봐, 멈춰.
어디가? 놀이터? 그렇게 가?
얼마나 잘 나오겠어 이제. 와우.
아리야, 오늘 아빠 없이 놀러 왔잖아, 엄마랑. 어땠어? 어땠어? 좋았어? <laughs> 잘 자고 내일 마인크래프트 놀이터 또 갈 거야? 알았어. 약 먹으니까 안 아파.
어디가 아팠는데?
나 어깨랑 등이랑 보낼 사이가 아닌데 넌 DM이 왔지. 그래가지고
넣었었어?
응. 그리고 그 위가
왜 왔어, 라온이?
이모도 코리, 나도 코리. 라온이 코안, 콘.
조심하고 있었는데.
네. 나 축제가 좋아졌어요.
그렇게.
옳지, 옳지.
이거 다 찍혔다. 고마워. 거야. 아, 내가 나?
어, 나.
그러면 여기 내 집. 늦게 왔잖아. 안 먹어. 늦게 왔잖아. 빨리. 5번 내 집이야. 뿌이. 어떻게 할게요? 내리서 가면 다이아로 들어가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예. 내가 더 연자. 빨리 가서 옆에 넣어. 아니, 아 저기요. 우리 월세 내야 됩니다. 아, 그거 엄청 뭐라고 한단 말이에요?
나 다 실었어.
블랙카드 안 넣어?
어린이 무료. 우리 어른 1,000원. 도깨비 전시관.
그러면 태권도.
어떻게 열어야 돼? 열려라 참깨. 우와.
와, 무서워.
우와. 우와, 뭐야, 입구부터. 왔다, 왔다. 안녕하세요.
들은 하나 둘 도깨비 나라로 돌아가 버렸답니다.
언니, 난 내 집 만들 거야. 아니야, 나랑 집 같이 만들래? 이런 거는 그냥.